바로 들고 이쪽 여기까지. 자, 애들은 애들하고 여성분들은 마을 안쪽으로 해가지고 길가하고 뭐 쓰레기들이 있는 거 이 집게로 줍는 걸로.
아, 이쪽 주변으로? 예, 예, 예. 이 주차장 안쪽으로?
오케이. 대통령 내려오신 지 일 년 됐는데 어쨌든 뭐 다른 공식적인 행사는 안 하니까 어, 소박하게 청소라도 하고 그렇게 하기로 해서 우리 돕기로 했습니다.
그래서 내려오시니까 소감이 어떠십니까?
이 상황에 소감을 물어야겠어 지금. 십 년은 된 것 같아.
일 년이 되기는 한 달도 안 된 거고.
오늘은 오늘은 우리 대통령 일 주년이라서 마을 주민들이 마음을 합쳐가지고 기분 좋은 뜻으로 마음 맞춰 일 잘하고 있습니다.
여기 내려오신 지 한 일 년 됐는데요. 뭐 느낌이 어떠세요?
좋아. <laughs> 그저 좋아. <laughs> 이 편집해야 돼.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내려왔을 때 봉하 마을이라는 데가 지금과 같지 않았잖아요. 진짜 이렇게 굉장히 공장하고 막 이런 거 있어가지고 굉장히 험악한 느낌의 그런 시골이었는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연못, 연밭도 생기고 이렇게 친환경 농사 한다 그래갖고 논도 막 이렇게 조성하고 막 이러는 것들을 변화해가는 거를 직접 보는 거, 그게 되게 재밌고 즐거운 것 같아요.